Algo Tutor 연습 문제풀이 이제 복잡한 조립 라인 두 번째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이거 좀 어려워요, 근데. 우리 지난번에 복잡한 조립 라인을 B고 K제곱 N시간에 푸는 방법을 소개했었습니다. 그게 어떤 거냐면 라인이 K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작업장이 N개가 있는데 그러면 총 작업장 수가 KN 작업장이 있죠. 그때 하나의 작업장의 이제 종료 시간을 구하려면 뭐 얘가 i번째 라인의 j번째 작업장이라고 하죠. 그러면 j-1번째 라인의 그 작업장들의 종료 시간을 다 구한 다음에 그쪽에서 오는 시간들을 다 비교해서 그 중에 제일 작은 걸 구했죠. 그래서 자기 이전에 K개의 작업장에서 오는 최소 시간을 구해야 돼서 여기에 이제 K를 곱하면 총 B고 K제곱 N시간이 걸렸습니다. 근데 이 복잡한 조립 라인 2 문제는 이제 문제가 살짝 어떻게 달라지냐면 이 조립 라인들에서 올 때 여기 지금 i번째 라인의 j번째 작업장이라고 할게요. 그러면 이렇게 자기 이전에 j-1번째 작업장들에서 오는 걸 다 고려하는데 여기 이 transfer 하는 시간이 다 동일해요. 이게 뭐 3이면 다 3으로 동일한 거죠. 뭐 여기서 일로 가는 것도 동일해요. 그러니까 같은 라인에서 이동할 때는 추가 시간이 없는데 라인을 바꿀 때는 항상 일정한 추가 시간이 드는 거죠. 자, 이런 상황일 때 이제 이 문제를 당연히 이제 예전 복잡한 조립 라인 방법으로도 풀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시간이 얼마가 걸리냐면 K제곱 N이니까 K제곱은 10의 8승이죠. N은 10의 2승이니까 합쳐서 10의 10승이니까 이러면은 우리가 제한 시간을 넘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죠. 이렇게 풀면 안 돼요. 그래서 B고 KN 시간에 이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소개를 하겠습니다.
자, 소개를 하기 위해서 먼저 문제를 약간 축소해서 관점을 살짝 바꿀 건데요. <clears throat> J-1번째 작업장들이 있고 J번째 작업장들이 쭉 있는데, 우리가 이 J-1번째 작업장들의 종료 시간이 다 구해졌을 때 J번째 작업장들의 종료 시간을 구하는 거를 B고 K 시간에 구하는 걸 소개를 할게요. Big O K 시간에. 그러면 총 우리 작업장들의 번호 자체가 쭉 가서 n번까지 가잖아요. 그러니까 요 한 칼럼에서 다음 칼럼까지 Big O K 시간이면 이 칼럼을 다 이동하는 데는 총 n개니까 Big O KN 시간이 걸리겠죠. 자, 그러면 저는 요 j-1번째 칼럼에서 j번째 칼럼의 값들을 계산하는 거를 어떻게 Big O K 시간에 계산하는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요거를요, 아까처럼 똑같이 ij번째 그 작업장에 대해서 i번째 라인의 j번째 작업장의 종료 시간, 즉 finish ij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그러면 같은 라인, 똑같이 i번째 라인에서 j-1번째 작업장에서 바로 오든지, 그쵸? finish ij-1이 바로 오든지, 아니면 자기랑 번호가 다른, i랑 번호가 다른 작업, 그 라인의 작업장에서 자기한테 오는 거죠. 이렇게. 이제 그건 K는 이제 I랑 다르니까 K번째 라인에서 j-1번째 작업장에서 종료를 하고, 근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작은 거에서 와야 되겠죠. 그 중에 제일 작은 거. 그리고 오면은 이제 스위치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듭니다. 라인을 스위치. 그거는 다 동일하다고 했죠. J-1번째 라인에서 1번째 작업장에서 J번째 작업장으로 갈 때는 라인의 번호에 상관없이 같은 라인만 아니면 요 스위치하는 비용이 동일하다 그랬어요. 그래서 자기랑 같은 라인이 아닌 것 중에서 오는 제일 빠른 거는 이제 요쪽 이 수식으로 계산이 되고요. 이건 이제 자기 라인에서 오는 거죠. 그래서 요 두 가지를 minimum을 결국 택하면 가장 빠른 종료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지난번 문제와 동일하게 work ij를 여기에 추가시켜 줘야 되겠죠. 그러니까 work ij라는 건 ij번째 i 라인의 j번째 작업장에서 조립할 때 걸리는 시간이죠.
근데 이거를 계산할 때 이 부분이 문제잖아요. 이게 지금 k-1개가 있으니까 이걸 매번 그냥 다 minimum을 계산해버리면 아까랑 똑같이 Big O k제곱 n시간이 걸리잖아요. 요걸 빨리 계산하는 게 관건이에요. 어떻게 하면 되느냐? 자, 생각을 좀 바꿔봅시다. 우리가 i번째 조립 라인하고 다른 조립 라인들을 두 개로 구분할 건데요. 여기는 이제 K긴 K인데 조립 라인 번호가 i보다 작은 것들이고요. 이쪽에 있는 작업장들은 이 i번째 조립 라인 번호가 i보다 큰 것들이에요. 이렇게 따로따로 생각을 하자고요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조립 시간이 빠른 거를 우리가 배열에다가 넣어 놓을 거예요. 어떤 배열이냐면 얘는 fast prefix i-1에 이 값이 저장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자고요. 그러니까 즉 여기 1번 조립 라인부터 i-1번째 조립 라인까지 지금 이걸 쭉 보면서 제일 작은 값을 저장해 놓는 거죠. 그리고 반대로 이제 이쪽, 이 아래쪽은 fast suffix i 플러스 1이라고 할게요. 여기는 i 플러스 1번째부터 마지막 n번째까지 작업장 중에서 가장 작은 거를 저장해 놓을게요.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런 값들이 저장이 다 돼 있다면 이 min 부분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기한테서 온 거, 이 finish 이외에 나머지는 fast suffix i 플러스 1하고 fast prefix i 마이너스 1하고 요 두 개의 minimum만 하면 되겠죠. 그러면 이게 전체 minimum을 한 거니까. 물론 당연히 이쪽에는 옆에 스위치가 붙어야 됩니다. minimum 하고서 스위치를 넣어줘야죠. 자, 그렇게 하면 요 하나의 작업장의 최소 종료 시간을 구하는 거는 세 개 중에 minimum을 구하는 거니까 자기 라인에서 온 거, 번호 작은 라인, 번호 큰 라인 세 개 중에서 오는 거니까 그건 상수 시간이 계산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 작업장이 총 K개 있으니까 총 Big O K 시간에 다 계산이 돼요.
단 이제 여러분이 어떤 걸 물어볼 수 있냐면 fast prefix와 fast suffix는 그러면 거저 계산된 겁니까? 공짜로 계산된 건가요? 라고 물어볼 수 있죠. 그렇게 계산할 수 없겠죠. 그런데 이거를 big O K 시간에 모든 fast prefix를 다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Prefix란 말에서 보이듯이 예전에 우리 구간합 계산하는 거 소개했었잖아요. 그 구간합 여러분 그거 잘 모르시면 그 성적 평균 문제를 설명을 한번 듣고 오세요. 거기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보시면 요 fast prefix를 fast prefix j는 fast prefix j-1에서 j-1과 finish I finish I j가 되겠죠. 요 둘 사이의 minimum 값이라는 거예요. 여러분 요 ij랑 요 ij랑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. 다른 인덱스라고 생각하세요. 즉 이게 지금 fast prefix j가 0j부터 아니죠. 0 여기가 j, 아, 요 j로 쓰니까 여러분들 좀 헷갈릴 수 있겠네요. 사실은 이게 line number인데 그러면 i로 썼으니까 여기는 뭐라고 할까요? L이라고 할까요? L이라고 갑시다. L-1로 가고 여기는 LJ로 가고 요러면 여러분이 좀 덜 헷갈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J-1 인덱스니까 여기를 똑같이 J-1로 해줘야 여러분이 덜 헷갈리겠네요. 그럼 사실은 우리 여기에 최소를 구하는 건데 여기 쭉 가서 L번째까지 중에 제일 작은 건데 그거는 L-1번째까지 제일 작은 거를 이미 fast prefix에 계산해 놨으니까 거기에다가 L번째 거랑 비교하면 되죠. 그래서 요 둘 중에 더 작은 거를 택하면 fast prefix L이 되겠죠. 그럼 fast prefix 값들을 다 모든 값들을 요즘 이 L이 1부터 K까지 가니까 big O K 시간에 fast prefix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디어를 반대 방향으로 적용하면 fast suffix 값도 big O K 시간에 구할 수 있어요. Fast suffix.
네. 그렇게 해서 결국 j-1번째 작업장의 값들의 종료시간 finish가 주어지면 j번째 작업장들의 종료시간 finish가 big O k 시간에 prefix도 k 시간, suffix도 k 시간, 또 그게 있으면 finish도 k 시간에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big O kn 시간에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고요. 사실 이제 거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정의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이 문제에 약간 특이하게 푸는 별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짧게 설명하려고 그래요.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해해도 좋고 이해하지 않아도 별 상관은 없습니다. 별해를 잠깐 설명을 하면 이런 거죠. 여기 이 식을 쭉 보면 우리가 저 fast prefix나 fast suffix를 만들면서 고생을 했던 이유가 요 부분이 i가 달라지면은 다 달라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i와 동일한 k인 경우에는 이 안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것들을 다 빼야 되니까 i마다 다 빠지는 게 달라가지고 이게 복잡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 그냥 과감하게 이걸 없애세요. 그러면 끝이에요. 이게 무슨 소리냐? 얘를 없애면 모든 i에 대해서 이 값들이 동일하겠죠. 그러니까 뭐 prefix나 suffix를 계산할 필요가 없고 그냥 전체에 대해서 minimum 하나만 계산해 놓으면 돼요. 그럼 이게 동작하는 이유는? 동작하는 이유는 이겁니다. 특정 i의 입장에서 원래 이쪽에 하나가 있고 이쪽에 k-1개가 있어서 전체 k개를 비교하는 거였잖아요. 근데 여기를 없애는 순간 이쪽에도 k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총 k 플러스 1개를 비교하는 거예요. 그러면 도대체 뭐가 추가됐느냐? k랑 i랑 같을 때가 추가됐죠. 그 값은 뭐죠? Finish k, 아니요. k가 i니까 i j-1 더하기 스위치가 추가된 거죠.
근데 얘는요, 얘보다 항상 큰 값이에요. 스위치하는 게 음수가 아니면. 그래서 항상 큰 값이라 이 전체 minimum 계산하는데 아무 영향을 안 줘요. 만약에 얘가 minimum이었으면 이거 상관없이 얘가 minimum이었을 거고, 얘보다 더 작은 minimum이 이쪽에 있었다면 역시 얘는 얘보다 크니까 그 더 작은 minimum보다 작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이거를 넣는 게 이 계산의 값에는 아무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. 그런데 계산 횟수는 굉장히 간단해지죠. 막 prefix 계산할 필요 없고. 그래서 이게 모든 i에 대해 성립하기 때문에 이것만 싹 지워주시고 여러분들이 계산하면 이거는 뭐 한 번 계산해 놓으면 되니까 Big O K 시간 들여서 그럼 두 개 중에 minimum만 계속 하면 되죠. i가 달라지면서. 그래서 역시 Big O K 시간에 J-1번째 station들에서 J번째 station들 작업장까지 최소 종료 시간 다 구할 수 있고 Big O KN 시간에 여전히 전체 작업장들의 종료 시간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요 상황을 이제 이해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이해하지 못하셔도 상관은 없어요. 앞에 거 그 구간합 비슷하게 푸는 것만 잘 이해하시면 뭐 괜찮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런 풀이가 있다는 거 추가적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합니다. 네, 복잡한 조립라인 2까지 이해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